악극 여로의 연출가고 저는 감독이지만 저는 한국연예인클럽의 회장이면서 방송인이고 그리고 여로 총감독입니다. 유쾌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이 여로를 연출을 하고 가르치고, 예, 아주 열심히 정말 가르친 우리 가수가 가수입니다. 가수이면서 노래교실을 부산에 열다섯 군데 강사를 하면서 각 축제 행사장에서 초대 가수 많이 다니고 있죠. 얼마 전에 추석 특집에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전국 방송에도 나왔습니다. 자, 이 악극 신여로의 연출가이고 가수입니다. 노래는 이것이 인생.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 노래의 주인공입니다. 이것이 인생 노래의 주인공 우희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네. 내 인생 나에게, 너 인생은 너에게 비교하지 말아요. 스쳐가는 인생이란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잠깐 쉬어가는 인생 팔자대로 사는 거야. 이런 석자 남기고 이런 후회도 남기지 말아요. 내 인생 나에게, 너 인생은 너에게, 이것이 인생이란다.
내가 택한 인생길 고달프다 원망 말고 잠깐 쉬어가는 인생 팔자대로 사는 거야. 이런 석자 남기고 이런 후회도 남기지 말아요. 내 인생은 나에게, 너 인생은 너에게, 이것이 우리 내 인생, 이것이 우리 내 인생. 인생. 네, 감사합니다. 아유, 많이들 오셨네요. 예, 역시 그냥 비도 안 오고 많이 좋습니다. 잠시 후에 어, 저희들이 이렇게 막을 올릴 여로 예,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많은 박수도 주시고 함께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로에 대해서 조금만 줄거리만 얘기해 주세요.
아, 예, 여로는 여러분들 칠십 년도에 케이비에스 방송국 일 티비에서 태현실과 장욱조 씨가 아, 한 그 여로, 막 여기 어, 계시는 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또 어, 젊으신 분들은 어, 잘 모르시겠지만 안다고요. 어머나 젊어 보이는데 여하튼 한 오십 대 이상들은 잘 아실 거예요. 예. 근데 삼십 대로 보이는데 안 해. <laughs> 그 어, 여로를 우리가 신여로를 저희들이 연출 각색을 해서 예, 오늘 참 재밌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예, 그 뭐 바보 영구가 이제 그 우리 분이를 만나서 아기를 놓고 알콩달콩 사는데 신, 그 아주 그 달준이가 예, 계략을 꾸며서 분이가 구박을 받고 쫓겨나면서 나중에 아주 서로서로 다 고생하다가 분이는 성공을 해서 이제 어, 영구를 그리고 가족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어, 연극입니다. 예, 이렇게 야외에서 아, 또 이렇게 하, 보는 연극은 그 실내에서 그 소극장 감정이 다르겠죠.
예, 그리고 저는 여기 웅신 시네아트 김종호 우리 소장님 초청으로 저희들이 대중예술 한국연예인클럽 우리 연극팀들이 이렇게 초청을 받아서 오늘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공연하는 분들은 전문 예, 연기자들이 아니고 가수, 각설이, 미녀, 예, 그리고 뭐 변검술 하는 어, 연예인들이 한번 연기를 하는 거니까요. 예, 가수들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많은 응원과 격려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아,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그렇다면 함성 함께 박수 시작! 와! 고맙습니다.